마이코엔 영작노트 전체를 반복해서 보시면 영작문 책 한 권을 공부하시는 것입니다. 영작노트 백삼십팔. 겨우 뭐뭐하다. 겨우 뭐뭐한.
Barely.
겨우 뭐뭐하다는 상황을 묘사할 때는 barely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전에는 hardly와 동의어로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hardly가 살짝 부정적인 방향으로 치우쳐 있는 반면 barely는 넉넉하지는 않아도 살짝 긍정적인 방향으로 치우쳐 있는 느낌을 줍니다. 겨우 뭐뭐하다. Barely 플러스 동사. 겨우 뭐뭐한. Barely 플러스 형용사. 나는 발을 다쳐 겨우 걸을 수 있습니다.
I hurt my foot and can barely walk.
나는 당신을 겨우 들을 수 있습니다.
I can barely hear you.
전화를 하면서 상대의 목소리가 겨우 들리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티켓을 지불할 돈을 가까스로 갖고 있었습니다.
We barely had enough money to pay for our tickets.
그는 간신히 읽고 쓸 수 있었습니다.
He could barely read and write.
그는 차값을 겨우 지불할 돈을 갖고 있었습니다.
He had barely enough money to pay for the car.
그 음악은 간신히 들을 수 있었습니다.
The music was barely audible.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